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들을 봅니다. 특히 산으로 들어 들러 가보면 각양, 각양각색의 꽃들을 보고 나무들을 봅니다. 하나님의 솜씨가 얼마나 놀라운지요. 얼마나 세심하시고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풀 한 포기에도 생명을 불어넣으시고 그것들이 호흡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만드시고 심히 좋아하셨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바는 우리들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 본성은 타락하여 부패하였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우리들에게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만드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출애굽기에서 모세에게 성막을 만드는 법과 기구들에 대한 설명을 상세히 해주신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세심하시게 보살펴 주시는 은혜를 생각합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도 호흡을 주시지 않으면 살 수 없는 피조물에 불과한 저이기에 오늘도 주신 호흡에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셔서 저에게 하라고 하신 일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저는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닌 것을 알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보시고 계시듯 보살펴 주시고 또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으로서 답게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성호를 더럽히지 않는 오늘 하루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을 할 때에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마땅히 제가 해야 할 바를 잘 할 수 있도록 눈을 밝혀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부드럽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의 마음으로 그를 가르쳐 배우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가는 발걸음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에 모든 행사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집에 도착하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